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두 번째 형사재판이 서울중앙지법에서 시작됐습니다. 지난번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입니다. 일단 재판부가 법정 촬영을 일부 허용했습니다. 그래서 재판이 시작되기 전 윤석열 전 대통령이 피고인석에 앉아있는 모습을 영상과 카메라가 촬영을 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카메라 플래시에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 윤 전 대통령 측은 이 지귀연 부장판사가 심리하는 이 재판의 운영 방식에 이의를 제기한 상태입니다. 지난번에는 반대 신문을 거부했습니다. 자, 오늘 윤 전 대통령의 재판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법정 내 촬영 허가에 따라 카메라 플래시 세례를 받으면서 법정 피고인석에 착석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지귀연 재판장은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윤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일 심 두 번째 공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쯤 법정에 도착했습니다. 첫 공판과 마찬가지로 남색 정장에 붉은 넥타이를 한 차림으로 법정에 들어섰습니다. 자, 윤 전 대통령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지만 당당한 모습으로 착석했습니다. 뉴스원에 따르면 오늘은 첫 공판과 달리 법정 좌우의 사진기자들이 입구와 뒤편에는 영상 카메라가 배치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에도 입을 굳게 다문 채 표정의 변화가 없이 법정에 들어섰습니다. 재판부는 첫 공판이 열린 지난 십사 일에는 취재진의 신청이 늦어 피고인의 의견을 들을 수 없었다는 이유로 촬영을 불허했습니다. 이번에는 사전 신청을 받아들이고 윤 전 대통령 측 의견을 반영해 이 촬영을 허가했습니다. 자, 오늘 이 공판을 시작하기 직전인 오전 열 시 재판부는 피고인 측 의견을 묻는 등 필요한 절차를 밟았다. 국민들의 관심과 알 권리 등을 고려해 이전 유사 사건과 마찬가지로 공판 개시 전에 한해 법정 촬영을 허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 유사 사건이라는 것은 전직 대통령의 재판을 의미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경우도 이 재판 직전에 법정 촬영을 허가한 바 있습니다.
취재진의 촬영이 끝나고 재판부가 장내를 정리하자 윤 전 대통령은 옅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변호인단의 위현석 판사 출신입니다. 변호사에게 귓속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윤 전 대통령은 오늘 서초구 아크로비스타 자택에서 출발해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쯤 검은색 경호차를 타고 청사에 도착했습니다. 차에 탄 채 법원 지하 주차장으로 향해 법정으로 직행했습니다. 오늘 공판에는 윤 전 대통령 측이 조성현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제일 경비단장 대령, 그리고 김영기 특수전사령부 일 특전 대대장 중령에게 반대신문을 진행합니다. 이들은 지난 십사 일 검찰의 주신문에서 계엄 당일 상관으로부터 국회 진입 및 의원 강제 퇴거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에게는 불리한 진술입니다. 이에 대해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은 첫 공판 당시 증인 선정 및 신문 순서에 문제가 있다며 반대 신문을 거부했습니다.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은 고위급 증인들을 먼저 신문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첫 공판에서 약 구십삼 분 동안 직접 발언을 했던, 그리고 변론을 주도했던 윤 전 대통령, 오늘 반대신문에서도 적극적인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이런 가운데 윤 전 대통령의 존재감은 여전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 국민의힘 대통령 경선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런 가운데 윤 전 대통령은 이 신당 창당, 윤 어게인 신당 창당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힘을 모아달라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윤석열 신당 추진 입장을 밝혔다가 보류했던 김계리 배의철 변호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국민의힘의 거듭 만약 경우에 신당 창당도 할 수 있다는 경고 메시지를 보낸 게 아니냐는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는 어제 페이스북에 윤 전 대통령 배 변호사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내 손으로 뽑은 나의 첫 대통령 윤버지라고 적었습니다. 윤버지는 윤석열 아버지의 줄임말입니다. 김계리 변호사 등은 지난 십칠 일 윤석열 신당 윤어게인 창당 기자회견을 예고했다가 네 시간 만에 취소한 바 있습니다. 당시 김계리 변호사는 페이스북을 통해 대통령 변호인단의 청년 변호사 다섯 명이 자유진영 전체에 윤어게인 신당을 제안하여 청년들의 함성과 대통령님이 말하고자 했던 가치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을 담을 그릇을 만들고자 했다. 이에 대해서는 대통령님께 말씀드리기도 했던 사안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청년 변호사 다섯 명은 대통령님을 탄핵 이후 직접 만나 오랜 시간 말씀을 나눴다. 그리고 저희는 대통령님을 세 번 뵙고 말씀을 나눴다. 대통령님의 의중은 청년들의 자발적인 윤어게인 운동이 정치 참여로 나타나야 하며 청년들의 순수한 정치운동에는 아버지처럼 함께하겠다는 말씀이었다면서 윤 전 대통령의 의중을 비추게 됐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윤 전 대통령의 재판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의 대응에 이제 마지막 전략 전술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출마 가능성도 타진됩니다. 굉장히 뜨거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